어 아, 일본에서 한국 온 거는 이틀 됐죠. 엊그제 왔어요. <laughs> 아닌가? 3일 됐나? 수요일에는 그 뭐, 내셔널 뭐, 될 수도 있는 뭐, 그런 곳에서 미팅을 해야 된다고 해서 거기 갔다 왔고. <laughs> 아니, 내가 뭐, 1년에 몇번 중요한 만남이 있는 사람이 아닌데, 어, 갑자기 일본 여행이랑 갑자기 그 미팅이랑 겹쳐가지고 바빠버렸잖아. 아무튼 그래가지고 원래 놀러 갔다 오면 좀 쉬어 줘야 돼 아직도 아파 다리가 어 무릎 쪽이 뭐 2박 3일 일본 가 놓고 아니 근데 무박 3일급이었어 무박까진 아닌데 내가 생활 패턴이 좀 돌아가 가지고 엄마랑 간 건데 새벽에 나 혼자 어 미국 주식 단타 치고 배고파 가지고 근처 나가 가지고 라면 먹고 오고 근데 또 이제 아침엔 움직여야 되니까 아침에 나가서 또 <laughs> 관광하고 아 에스테라 아니 에스텔 저거 범위안붙이는안 안 보이는 보그는 언제 고치는데 뭐야 죽어버렸네 버그좀 고쳐라 아무래도. 제도템이 부족하니까는 나트풀템 찍고 합류할게. 불만 아, 없지? 못 잡았어. 뭘? 블링크 쿨이네. 블링크 타고 넘어갈라 했는데 나 아까 블링크 쓰고 죽었구나. 일본에서 돌아온 기부 천사 점수 뿌입니다 뭐지? 애들이 일본 갔다 오니까 상남자들이 돼 있네. 어, 야, 야, 살리러 왔다. 이거, 이거, 살리는 놈이. 어. 예, 일단 이거 해. 아, 근데 템이 좀 좋은데? 억까 할까? 야, 이제 시키고 오면 늦었지, 마이야. 어. 그렇게 늦게 다니면 어떡해. 어, 야, 이놈 보게. 아니, 이섬왜 이렇게 상남자들이 많아졌어. 얘네 뭔데. 갑자기 테오도르가 텔로 드랍되네. 어, 야, 잠깐만. 키오를 못 샀어. 키오, 키오. 키오 있어? 야, 나, 나, 나 무기 없어. 야, 이도 못 쓰네? 이없으니까 <laughs> 아니 아니 별할라다가 아흰 아, 석궁이라도 미리 아 그거 꿀팁이네 오케이 와우 씨 겁나 쎄네 아니 이렇게 싸워도 진다고? 아비게일은 왜 튼튼한데 센거야 튼튼하면 안되는거잖아 왜 튼튼한데 저거 아 일단 저 암살자들 중에 와일드워커를 가면서 딜이 되는 애들 이런 애들 아직 이런 애들이 문제가 많아 뭐 켈시 뭐 아비게일 왜 와일드워커를 가는데 딜이 나오냐고 근데 슈다슈트바니가 어 깜짝아 야나 놀랐잖아 아, 저기 조합이 너무 세우돌이라서. <목소리> 어, 씨, 박세! 라고 하는 순간 또. 아니, 뭐, 저래, 캐릭터가. 그렇게 대응하기가 힘들어. 답이다 이거 월시야, 이제 안 보여줘? 아니 그세발 쏘는 건 아는데 시야를 안 보여주나 해서 어? 아직도 두명 지키는데 같이 같이 하자 <laughs> 보여줄게 여기 여기 사망했습니다. 왜 이렇게 약하냐 이거 이곳이 정상어 야야야야 아이 어, 야야야 야. 아니 옆에 도둑놈이 있는데 야 쟤들은 뭐, 뭐냐? 아 찍고 왔구나 아니 왜 오나 했네 오이 거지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니어서 이거 사람들이 누워 있는데. 어우 뭐야 아래도 있네. 우리가 좀 여유가 있거든. 절대 누우면 안 되는 자리였는데 내가 누워버렸네. 어, 근데 잘싸우는디 이게 잘 싸움? <목소리> 나이스. 우리 팀 최고요. 네 쏘세요. 갑니다. 좁은 길목 뚫는 것보단 잠시 후 최종 안전지대가 해제됩다 아니 뭐야? 톰파 무슨줄 알고 일부러 천천히 때렸는데 톰파 들고 있질 않네. 아이고, 내가, 그냥, 알렉스 빨리 때렸으면 이겼겠다. 아우, 적, 적팀이 잘못 박은 건데, 내가 실수했어. 오랜만에 얀 할까? 아이자저얀 잘합니다. 네. 이게 안 맞아? 사람 살려. 간다, 기다려. 아니, 풀피 채우고 왔네? 나 스택 채우고 할라 했는데 아, 쟤는 스택이 차있는데? 어, 이거 아주 큰 차이거든요? <laughs> 가시고 이제 내 턴인가 <laughs> 이와 야, 이건 반칙이지. 1대1 하고 있는데. 내가 이긴 거잖아. 그 모드였으면. 저기, 조합이 너무 좋네. 아니, 이거 메그가 망치로 후려가지고 안 맞았다. 호흡이 안 좋았네요. 음, 까비. 아쉬운 거지. 어? 아, 니 근데 히스이는 억보너를 너무 써서. 근데 <laughs> 내가 우리 팀을 카운트쳐버렸네. 내가 미안해. 미안하다고 했잖아요. 뭐야? 오이씨 받고 없는 거 보소? 와씨왜케센데요우 클릭 딸깍해 놓으니까는 어 이러다 강등 당하겠어. 내 조필 살기가딱한 명만 까비치고 다 엄거리네. 이렇게 깨말못들이 많아, 이 아까운 상황에 지습니다 <목소리> <목소리> 아니, 뭐 스킬 맞추면 캐릭 좋네. 스킬 못 맞추면 캐릭 개구지네 어, 왜뭐 이렇게 반응 차이가 심해? 왜 없죠? 할 수도 있지. 오빠, 그거 괜찮은 거야. 너희들, 그 뒤에 안전한 거 맞아. 걱정돼서 그래. 어? 역시 아르다다. <laughs> 아니, 그냥 뭐, 아르다한테 교전지니까 도망을 못 치네. 역시 아르다야. 얘는, 응징인데 방관틀이네. 증드 방관이 아니고, 응방이네, 응방. 아니, 좋은데요, 왜, 어, 계속해보던지. 아니, 엇바 해주니까는, 아, 게임도 술술 풀리는 것 같네. 아니, 늑대 왜 이렇게 잘 잡어? 아까는 불탄 이렇게 안 쎘는데? 네, 오바 하니까 불탄도 쎄진것 같아. 이게 긍정의 힘? 칭찬받은 히스이? 화이팅! 상대는 6키니까, 아스트브니가 그치, 그치, 유향 구조거든. 그럼요. 보는 눈이 있으시네요. 마지막에 우리 팀 물려서 죽었네. 어이, 다이아 1 복귀. 어. 굿. 근데 진짜 할수록 점수가 늘어나고 있다는 거 긍정의 힘이죠 이게 어, 욕만 하면 잘해지냐고. 더 못해지지. 뭐냐? 갑자기 우승 조합 떴는데요? 오늘 처음으로 우승 조합 떴는데요? 갑자기 조합이 기가 막힌데 칭찬하니까 팀들도 좋아져. 조합이 좋아져버려. 아니, 어떻게 이런 일이? 해야 돼. 우리 미래가 없어. 이건 진짜. 아니 히스이로 1등하기 원래 이렇게 어려운 건가? 오늘 못할 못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잠시 머리를 스치네. 뭐야 전판 알로즈인가요 혹시? 뭐야 <laughs> 알로즈가 <laughs> 어? 왜 이렇게 집요해? 왜 다음 판까지 따라와서 따줘? 다이아, 이스이 처음 보나? 내가 이바디를 절대 못 하게 할게. 너희끼리 해, 알아서 해. 나 이바 그 담당 일진이거든 지금. 그냥 이바디를 절대 못 하게 하고 있어. 아 좋았다. 아 맛있네. 자잘즈가 뒤에 서잘 맞췄네. 아네 미션 성공. 네 히스이로 1등하기아이내뭐 네, 히스이로 1등도 했겠다. 다이아몬드 1도 갔겠다. 어. 아이고 우승 미션이 또네 도전 히스이 우승 배강카네 감사합니다. 아 히스이 빼고야 미션이? 아 히스이 빼고네 그러네. 잠깐만. 뭐, 믿을 것 까지야. 그냥 기분만 해, 어. 1인분만 해. <laughs> 이리 와. 정신 나간 할배 됐는데, 할배가 힘이 무지 좋아졌는데, 와, 우리 밸류가 너무, 밸류가 너무 좋다. 어떡하지? 바로 우승해버릴 것 같은데, 상황이 너무 좋잖아. 자, 여기서 중요한 점. 전자가 사망했습니다 곧 보안 콘솔 주변이 최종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전자가 뭐야? 야 이거 왜야 이거 어떻게 된거야? 어? 뭐야 어? 야야 저거 어떻게 산거지? 원수와 편한 침대가 필요해. 아니 그니까 다치기 전에 금구를 나가면 금구가 다친 채로 끝나는데 그게 맞잖아. 아니 문이 열렸다니까 지금? 아 안에 팀이 다 죽으면 열려 또? 아 이거 이건 처음 알았네. 아 오늘 많은 거 알아 가네요. 네 이터널 리턴 지식이 또 늘었구만. 많은 거또또 알아 가네요. 네 그럼 딱 15초 반큐 잡아볼까? 엄청 빨리 잡히던데, 딱 15초만, 딱 15초야. 에누리 없어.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쉬고 돌릴까? 잠깐만 쉬고 돌릴까? 타이밍 이렇게 좋을 수가 타이밍이. 어, 게임을 10초도 안 기다리고 한 판을 더 하다니. 어! 위험한데? 정말 위험한데? 보통 위험한 게 아닌데? 니 안이 궁문 눌렀나보다. 가비 10초? 5초? 5초를 원하시는 분이 있으니까 5초만 딱 돌려볼까요? 야 버그 걸려서 잠깐만 야 시작 불렀는데 어, 5초 지났는데 지금 아니 아니 안 꺼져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아 수고하셨습니다 버그가 오늘은 이쯤하고 가보도록 할게요.